다음 제가 하겠습니다. 네, 세윤 씨 모시겠습니다. 네. 아. 진짜 팬이구나. 아, 있요 북한에서, 북한에서 이런 거 처음 봅니까? <laughs> 상상도 못합니다. 상상도 못합니까? 아, 추운데 지금. 아, 어, 남자, 남자! 어. 음. 아이, 아이, 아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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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비루할뜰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아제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갑니다 당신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아 특급 사랑이야 아 태평양을 건너 태서양을 아 건너 아 태평양을 건너 태서양을 아 건너 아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laughs> 아 야, 와, 야 와, 이걸 와. 어디서 뭐 이걸 어디서 보겠어 이걸. 대박이다 진짜. 어, 어? 아니 저끼를 어쩜 좋아져? 어, 지원이 지원이.